자, 여러분, 오늘은 게임영상이 아닌 어, 제가 사고가 난 영상을 보여주려고 해요. 근데 제 사진, 사고 난 사진을 한번 보고 낼게요. 먼저 사진을 먼저 보여주겠습니다. 크게 났어요. 지금 이쪽 차가 있죠. 이 차가 어떤 검은 차를 들이박았어요. 그리고 진짜 이쪽에 기둥이 어, 어, 무너졌어요. 그래서 제가 일 위를 보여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, 그리고 제가 미용실을 오늘 가서 머리카락을 잘랐거든요. 근데 갑자기 머리카락 자르다가 갑자기 일어났어요. <clears throat> 보세요. 이게 저희 엄마 차입니다. 근데 이, 이 차가 지금 이렇게 오다가 이 차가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탕 박아가지고 이게 기둥이라고 생각해봐요. 이러다가 갑자기 이쪽에 이렇게 가다가 탕 박아가지고 이쪽에 이, 이 자동차 앞부분에 이 자동차 앞부분에 다 무너졌고 번호판, 이 번호판 쪽에는 다 어, 무너졌어요. 근데 가, 제일 간절한 게 뭔지 아세요? 이게 저희 엄마 차랑 많이 다른 건데 어 그래도 이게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탁 박았거든요. 근데 어떻게 됐냐면은 저희 엄마 차 바로 여기로 이렇게 바로 지나갔어요. 사고 스치질 않았는데 그냥 이렇게 이게 세워져 있는데 저희 엄마 이렇게 갔거든요. 그래서 저희 엄마 차는 사고 안 났는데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여섯 분이 충격을 받았어요. 그래서 이 차, 그리고 제일 간절인 게 뭔지, 제일, 제일 너무 슬픈 게 있습니다. 이 차, 이 차 주인이 여, 여, 젊은 여성인데, 여성인데, 어, 다친 곳은 없는데, 어, 좀 울고 그 다음에는 좀 울고 그 다음에는 어, 아버지가 타이셨, 아, 아, 어, 초보 운전이더라고요. 근데 저, 새, 새, 좀 새 차였었어요. 근데 아버지랑 같이 여, 어, 그, 가, 가셨다, 거기 한번 도로주행, 한번 도로, 도로로 한번 가보자, 가보자고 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가는데 제 생각에는 이러, 그래서 그리고 쿵 소리가 두 번 난 게 아니에요. 아니, 두 번 난 거예요. 이렇게, 왜냐, 이러, 첫 번째는 이 차가 박은 거, 그다음에 기둥에 박은 거, 그리고 두 번째 소리가 가져갔어요. 왜냐면은 이쪽에, 이, 이쪽에 건물이 있거든요. 제 미용실, 이쪽에 미용실이 있는데, 그다음에 이쪽 바로 옆에 기둥이 있는 거예요. 원래 이렇게 팍 박아가지고 어, 아파트 주민들이랑 다 나왔었어요. 음, 그렇게 큰 사고는 아닌데, 어, 저, 근데 원래 저 이쪽으로, 근데 원래 길이 이렇게 십자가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쪽이 되게 위험해요. 왠 줄 알아요? 이쪽이, 이쪽에 거울이 하, 하나도 없어요. 이쪽에 거, 건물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진짜 위험한. 그래서 사고 난 일은 어, 저도 놀래가다 좀 울 뻔했어요. 왜냐면은 제일 그 이 건물이, 이 미용실 건물이 왜냐면 다 울렸어요. 검, 좀 흔, 좀 흔들렸어요. 제 건물이. 이러, 이렇게 울리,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좀 지진 난 것처럼, 왜냐면 핸드폰이 진동 오는 것처럼요. 핸드폰이 진동 오는 것처럼 울렸었는데, 근데 여성, 그리고 제 세기가, 여러분들이 세게 박은 거로 이해를 못 하시냐면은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. 여성, 여성분이랑 이 여성분 차, 이 여성분 차랑 이 남, 남성의 차량이랑 같이, 왜냐하면은 둘이 과속을 했어요. 둘이 과-, 그리고 이, 이 초보운전 여자차는 그냥 안, 그냥 이 차를 안 보고 그냥 나왔고, 그 다음에 이 차는 이렇게 가다, 이렇게 세게 달리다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나오다가 이 차랑 같이 이렇게 탁 박았어요. 근데 이렇게 박았다가 이러, 이렇게 탁 하는데, 어, 좀 충격적, 어, 블랙박스 영상을 돌려보면 좀 충격적이어서 여러분들한테는 보여주기가 좀 그렇고, 블랙박스 영상에, 그리고 제 세게 박은 걸 이해 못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에어백이 터질 정도로, 앞에 있는 에어, 에어백이 터질 정도로 그렇게 세게 박았다는 거예요. 그리고 그리고 그 여, 여성분의 아빠가 많이 화를 내셨어요. 소리치면서. 그래서 좀 있기는 좀 그렇고, 근데 여러분들 블랙박스 영상 돌려보면 진짜 다르기 때문에 안 보여주기로 하고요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